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어쩜 좋은 아이디어네. 가장 잘 그린 분에게는 상으로 초콜릿 분수를 드립니다. 모두 동의하셨으면 이제 그림을 그릴 시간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잊지 마세요. 그림을 그릴 때 손을 사용하면 안 돼요. 이건 규칙이에요. 모두 이해하셨다면 시작합니다. 난 분명히 내가 이길 거라고 확신해. 저 모자란 애들하고 시합이 되기나 하겠어. 안 될 거야. 내가 할 소리. 아무리 봐도 내 생각엔 내가 초콜릿 분수를 받을 것 같아. 봐봐, 얼마나 멋지게 그리는지. 무슨 소리야. 저건 내 거야. 어제 내가 그리는 게 영 마음에 들지 않은데. 아무래도 작전을 바꿔야겠어. 사인펜으로 그리면 훨씬 더 편할 거야. 이렇게 해볼까? 좋았어. 맞아, 사인펜. 나도 그걸로 그릴래. 넌 사인펜 뚜껑도 못 여는구나. 하나도 재미없거든. 이제 어쩌지? 더군다나 다른 애들은 벌써 저렇게 멋지게 그렸는데 걱정할 것 없어. 내가 잘 그릴 수 없으면 다른 애들을 자기 그림을 망치게 하면 되지. 이 깃털이 도움이 되겠군. 무슨 짓이야? 너 때문에 그림 다 망쳤잖아. 하하, 쌤통이다. 뭘 웃어. 난 네 것도 망칠 수 있다고. 게다가 네 그림도. 내가 다 망칠 거야. 그럼 사만다를 비웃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 안 돼. 맞아, 그렇게 해. 첼시, 넌 뭐가 그렇게 신나는데? 네 그림도 망쳐줄게. 기다려. 안 돼, 그러지 마. 여러분, 시간이 다 됐습니다. 그림을 보여주세요. 젠장, 난 아직 첼시 그림을 못 망쳤는데. 자, 모두를 어떻게 그렸는지 봅시다. 메리, 세상에 이게 뭐예요? 이건 분수가 아니라 무슨 얼룩 같네요. 사만다, 네 그림도 별로야. 왜들 이렇게 노력을 안 했어요? 제 그림은 어떠세요? 물론 다른 애들보단 낫지만 그래도 더 잘 그릴 수 있었을 텐데.
Okay.
좋아요. 다른 사람들이 훨씬 못 그린 만큼 오늘은 첼시가 이겼어요. 만세! 내가 제일 열심히 했으니까 상을 받는 게 당연해. 너 혼자 다 마시려고? 천만에, 우리도 할 수 있어. 우린 특별히 제작한 빨대가 있으니까.
너무 맛있다. 어라? 초콜릿이 다 어디 갔지? 넌 우리 친구잖아. 그러니까 우리랑 나눠야지. 도둑들! 다음 라운드 준비됐나요? 이번에는 훨씬 더 큰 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세요. 얼마나 귀여운 강아지예요. 우와, 귀엽다. 강아지가 너무 잘 먹어서 응가를 너무 잘했네요. 이 귀여운 응가가 여러분의 상입니다. 제일 잘 그린 사람이 상을 받을 거예요. 모두들 파이팅 하세요. 자, 시작하세요. 난 응가 싫어. 응가 아닌 다른 건 뭐든지 그려야 돼. 응가는 안 돼. 내 인생에서 최악의 그림을 그려야 돼. 맞아. 발로 그리는 것보다 못 그릴 수는 없을 거야. 냄새는 미안. 이게 뭐야? 핵전쟁이라도 난 거야? 어디서 나는 냄새야? 이건 그냥 내 발인데. 다들 뭔가 멋진 걸 그리겠지? 난 그냥 사인펜으로 종이에 막 칠할 거야. 그러면 절대로 내가 응가를 받을 일은 없을 거야. 이런, 갈색 사인펜을 잃어버렸어. 뭐든 대신할 게 필요해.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조심조심. 근데 다른 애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 시간이 다 됐어요. 여러분의 작품을 보여주세요. 벌써 끝이라고요? 만세, 제 그림은 준비됐어요. 첼시, 너에게 기대가 컸는데. 오, 사만다, 잘했어. 멋진 그림이 되었네. 메리, 넌 왜 자고 있어? 자는 게 아니에요. 이게 제 그림이에요. 아이고, 진짜로 응가네. 그럼 상은 바로 네 거야. 모두들 메리를 축하해주자. 응가라고? 젠장. 규칙대로 넌 그걸 먹어야 돼. 그래? 근데 만약 내가 운이 좋아서 이게 그냥 초콜릿이라면? 우, 진짜 응가를 먹고 있잖아. 이거는 응가가 아니야. 그냥 평범한 맛있는 초콜릿 버터라고. 너희도 먹어볼래? 너무 맛있어. 얘들아, 다음 싸움은 준비됐니? 이번에는 이 귀여운 고양이를 위해 싸울 거야. 너무 귀여워. 게다가 엄청 부드럽지. 만약 너희가 이 고양이를 아주 멋지게 그려준다면 고양이는 너희 것이 될 거야. 이번에는 자기 얼굴에 크레용으로 그림을 그려야 돼. 행운을 빌게. 시작. 맞아. 내가 귀여운 고양이와 닮았는데 굳이 종이에 뭔가를 그릴 필요가 있겠어? 얼굴에 몇 가지 디테일을 추가하면 완성이지. 나도 새끼 고양이랑 닮았어. 야옹. 그리고 화장도 이 중에 제일 잘하고. 그래, 얼마든지 노력해봐. 그래도 거울을 꺼낼 생각을 한 건 나밖에 없을걸.
거울 없이는 제대로 그릴 수가 없잖아. 게다가 거울은 반칙이 아니야.
Yes!
내가 이길 거야. 첼시는 그림을 잘 못 그리고 메리는 뭐... 거울을 써? 이건 반칙이지. 부끄럽지 않아? 봐봐, 첼시. 얼마나 뻔뻔스러워. 그래, 이건 불공평해. 우리가 메리에게 본때를 좀 보여줘야겠어. 화장을 지워버리자. 메리, 샤워 준비 됐어? 그럼 받아라. 안 돼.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혹시 난 고양이를 받을 수 있었는데. 맞아, 고양이. 만약 사만다도 멋지게 화장하면 나도는 고양이를 받을 수가 없어. 그의 화장도 방해해야만 돼. 사만다, 여기 화장이 좀 번졌는데. 어디? 얘기해봐. 내가 고칠게. 아니야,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완벽해. 고마워. 얘들아, 얼굴 좀 보여줘. 누가 제일 잘했나 보자. 메리, 이번에도 노력을 안 한 거야? 이런 건 고양이도 보면 안 돼. 사만다, 너는 고양이가 어떻게 생겼는지 본 적은 있어? 왜 여기 해적이 있는 거야? 해적? 무슨 해적? 첼시, 너? 내가 본때를 보여줬지. 그래도 이제는 내 화장이 돋보일걸?
Okay.
뭐, 이번에도 할 수 없이 첼시가 이겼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훨씬 못했으니까. 만세! 이제 이 귀염둥이는 내 거야. 에취! 어린 시절에 고양이 알레르기가 돌아온 건가? 에취! 에취! 괜찮아. 걱정 마. 이제 고양이는 훨씬 더 나은 사람에게 갈 거니까. 나와 메리의 손에. 안 돼. 내 거야. 너 거울은 봤어? 먼저 치료부터 해. 저번 대회 상이 너무 좋았어서 이번엔 여러분이 덜 좋아할지도 모르겠네요. 이번에는 물고기를 위해 싸우게 됩니다. 게다가 이번에 여러분은 여러 가지 소스를 사용해서 그려야 합니다. 좀 힘들겠지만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다 잘 될 거예요. 소스로 그리는 건 재미있을 뿐만 아니라 맛있기까지 하니까. 뭐 하는 짓이야. 자기 쓰레기는 자기가 치워야지. 미안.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알았어. 화내지 않을게. 아마도 소스로 그리는 건 재미있을 거야. 이렇게 알록달록하니까. 나쁘지 않은데? 케첩이 이렇게 훌륭한 물감이 될 줄은 몰랐는걸.
Awesome!
내 생각에는 치즈 소스도 나쁘지 않을 거야. 이걸로 멋진 그림을 그리겠어.
Yes!
너무 빨리 없어져 버리네. 그래도 괜찮아. 소스들이 다 화려하게 보이니까 아무거나 하나 집어서 그리면 될 거야. 어머, 소스로 그림을 그리는 게 이렇게 재미있는지 몰랐네. 이렇게. 다들 너무 멋지게 그린다. 나도 할 수 있어. 나도 멋진 그림을 그리고 싶어. 소스에서 아주 좋은 냄새가 나. 아마 맛도 아주 좋을 것 같아. 어? 너무 맛있는데? 소스 자체가 그렇게 맛있다면 왜 그걸로 그림을 그리지? 진짜로? 내 생각에 소스만 먹는 건 이상해. 아니거든. 멋도 있고 맛도 있고. 인정. 근데 그림을 그리는 게 더 나아. 어? 아니, 이 상자들 진짜? 젠장, 그들이 내 그림이 완전 망가졌어. 어떻게 날 그렇게 만들 수가 있어? 정말 쓰레기야. 아이고, 소스를 다 먹었네. 나 이제 뭘로 그려야지? 근데 괜찮아. 그냥 사만다 거 훔치자. 시간이 다 됐어요. 여러분의 작품을 보여줄 시간이에요. 보여줘? 그동안 내가 좋은 그림을 가져갈게. 메리, 너 오늘 운이 없는 날이구나. 그림이 별로네요.
No.
하지만 난 첼시 거가 훨씬 좋아요. 잘했어요. 사만다, 넌 뭐 했어? 가만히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면 물고기 못 받을 줄 알았어? 물론 아니지. 축하합니다. 물고기는 모두 사만다 거예요. 이게 다 첼시 때문이야. 나는 날 생선을 그렇게 많이 못 먹는데. 좋은 생각이 났어. 생선을 익혀 먹을 수 있다면 왜 날 생선을 먹어야 하지? 정말 좋은 생각인걸. 괜히 내가 항상 토치를 가지고 다니는 게 아니야. 어머, 첼시 미안. 불이 너한테 갔네. 그러게, 잘 어울린다. 하하하. 필요 없어. 토치의 도움만 있으면 끔찍한 생선이라도 맛있는 요리로 바꿀 수 있지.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은 매우 쉽다고. 다 됐다. 잘 먹을게. 맛있는데? 하.
여기 추파춥스가 하나뿐이야. 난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 난 훨씬 운이 좋은 것 같아. 아싸. 알렉스, 내 목 좀 봐. 너의 것은 나에게 티끌 정도야. 이럴 수가, 믿을 수 없어. 저렇게 많은 추파춥스는 처음 봐. 그럼 적은 사람부터 시작하자. 좋아, 일단 먼저 껍질을 벗겨야 해. 아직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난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그만 웃어. 오, 안 돼. 사탕이 깨져버렸어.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사탕은 온전하다는 거야. 맛있으니까 됐어. 좋아. 우와, 되게 빨리 끝났네. 이제 알렉스 차례야. 좋아, 내가 새로운 걸 보여줄 테야. 얼마나 쉽게 껍질을 벗기는지 보라고. 우와, 너 배울 점이 많은 아이였구나. 충분해. 이제 크게 먹을 차례야. 바로 다 먹어버릴 거야. 무슨 생각이야, 알렉스? 무서워하지 마. 난 카라멜을 갈고 싶어. 봐. 작동해. 거의 다 돼간다. 좋아. 난 진짜 강한가 봐. 충분해, 알렉스. 우리 너무 무서워. 난 벌써 끝났어. 이제 가루를 그릇에 부을 거야. 우와, 어떻게 이렇게 많아졌지? 너 굉장히 똑똑하구나. 나는 하나의 전체의 막대 사탕이 필요해. 그래서 남겨뒀지. 이제 으깬 가루를 한 번에 담아서 매우 편하게 먹을 거야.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맛있다. 나쁘지 않아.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어. 너 거의 반은 모두 흘렸어. 난 청소기가 필요해. Oops, 미안. 실수로 방향이 가버렸네? 이건 껍질을 벗기기 위해 필요해. 멋진 생각이야. 나도 좋아. 이제 장애물 없이 사탕을 먹을 수 있어. 어떻게 입안에 딱 맞을 수가 있지? 믿을 수 없어. 이게 나쁘게 끝날까봐 무서워. 어이, 너가 옳았어, 알렉스. 입안에 다 끼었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럴 수 있어. 우리가 도와줄게. 꽉 잡아. 조심해, 나 아파. 아하, 이건 또 뭐야? 밀라의 턱이야. 세상에 이럴 수가. 다 괜찮아. 난 이미 다시 넣었어.
이건 또 뭐야? 쳐다도 못 보겠어. 옥수수 알갱이처럼 생겼는데? 아마 너가 맞을걸? 나는 몇 개를 가지고 있는데 냄새는 전혀 나지 않아. 아직 아무것도 이해 못했어.
Wow.
팝콘은 이 곡물로 만들어져.
Okay.
하지만 난 못해. 뭔가 생각해내야 해. 만일 한 입만 먹는다면?
No!
끔찍하지는 않을 거야. 더 생각해야 할 것 같은데. 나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알지. 아마 고데기가 날 도와줄 거야. 뭐야, 된 거야? 왠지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 알렉스, 우린 놀고 있자. 아니면 자거나. 줄리가 맞았어. 이건 너무 오래 걸리잖아. 아하, 이제 됐어.
Wow.
와, 얘들아, 이것 좀 봐. 굉장해. 브라보, 널 믿었어, 밀라. 응, 맞아. 이건 진짜 맛있다. 이제 너야, 알렉스. 내 몫을 만들려면 고데기보다 큰 게 필요해. 아마 다리미가 낫지 않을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또다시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 우와, 됐다. 완전 빠른데? 우와, 넌 우리를 놀라게 했어. 아, 손을 대었어. 너무 뜨거워. 가끔 넌 참 엉성할 때가 있다니까? 팝콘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래. 대박! 이건 엄청 맛있다. 이 많은 걸 어떻게 다 조리하지? 생각이 있지. 오고, 이건 또 뭐야? 팝콘 기계야. 한 번도 본 적 없니? 어떻게 사용하는지 내가 보여줄게. 일단 알갱이를 안에 넣어.
Wow.
이렇게. 아직 충분해. 봐봐, 이미 작동하고 있잖아. 벌써 만들어졌어. 믿을 수가 없어. 기술의 기적인걸? 양이 너무 적어서 아마 더 많이 넣어야 할 것 같아. 이미 되고 있어. 더 좋은 것 같아. 굉장해. 우리 테이블이 팝콘으로 뒤덮였어. 여기 아직 알갱이가 조금 남아서 나는 몽땅 다 넣을 거야. 어라, 기계가 고장난 것 같은데? 오히려 이게 더 좋아. 이거 진짜 가재야? 무섭게 생겼어. 만지는 것조차 무서워. 으, 싫어. 넌 하나만 있잖아. 내 접시를 좀 봐. 근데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이 가재는 위험하지 않아. 확신 못하겠는데? 이 엄청난 걸 어떻게 끝장낼지 나 잘 모르겠어. 밀라, 너부터 시작하자. 그러자, 알렉스. 넌 진정한 친구구나. 어려움을 응원해주고 말이야. 근데 아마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정말? 응. 맛은 괜찮은걸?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굉장한데? 이렇게 맛있을지 몰랐어.
솔직히 조금 놀라운걸? 진짜 맛있어. 밀라, 이걸 먹은 후에는 양치질을 해야 할 것 같아. Oops, 너무 불편한걸? 걱정 마. 원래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있으니까. 나도 너처럼 감당할 수 있길 바래. 작은 거부터 시작하자. 적어도 한 입은 먹겠어. 이상하게 가재가 움직이는 것 같아. 그럼 일단 다른 거부터 시작해볼까? 아직 많으니까. 하지만 불편한 거부터 없애자. 줄리, 이해가 안 되는데? 또 뭐 하는 거니? 이럴 수가. 하찮군. 난 가재를 청소해야겠어. 변명이 아니라 너가 우리에게 한 짓을 좀 봐. 미안해. 얘들아, 실수였어. 그래 뭐, 이미 지난 일. 밀라 말이 맞았어. 이거 엄청 맛있다. 내 양이 제일 많지 않은 게 아쉬워. 난 즐겁게 먹어야지. 응, 그래. 나 다시 식욕을 되찾은 것 같아. 좋아. 애석하게도 밀라, 우린 남은 게 없어. 이제 알렉스 차례야. 그래, 너희는 나에게 모범을 보여줬어. 이제 나도 맛보겠어. 대박. 남은 것까지 먹어버릴 테야. 혹시 우리에게 나눠줄 건 없을까? 당연히 안 되지. 모두 내가 먹을 거야. 제발 하나만 줘. 됐어. 이미 안 된다고 했어. 귀찮게 하지 마. 이 맛이야. 우리 배가 너무 고파. 제발 부탁이야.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해. 뭐가 웃기니? 욕심쟁이야. 우린 이 일을 절대 잊지 않을 거야. 화내지 마. 그냥 장난친 건데. 오, 안 돼. 여기 살아있는 가재야. 엄마야, 너무 무서워. 어떻게 여기까지 왔니? 에이, 괜찮니? 오, 안 돼. 도와줘. 얘가 내 손가락을 물었어. 누구든지 제발. 나에게 던지지 마. 너무 아파. 이제 인생의 교훈을 얻었구나. 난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난 피자 한 판밖에 없어. 왜냐하면 나머지가 나한테 있기 때문인가? 어, 아니야. 나한테 모든 피자가 있어. 이 탑 좀 봐. 응, 맞아. 너 피자탑을 가지고 있구나. 난 한 판뿐인데. 이건 불공평해. 그만 징징거려. 차라리 그냥 시작이나 하자. 내 피자가 제일 맛있었으면 좋겠어. 확실히 내 것이 더 맛있어 보이잖아. 맛있다. 여기 치즈 좀 봐. 치즈가 너무 좋아. 에이, 난 조각을 던지기 위한 쓰레기통이 아니야.
뭐야? 받아라. 에이, 왜 싸워야 하니? 난 고의가 아니었단 말이야. 나도 어서 피자를 고르고 싶어. 벌써 침이 고이고 있단 말이야. 난 손을 더럽히지 않고 더 빠르게 편하게 먹는 방법을 생각해냈어. 맙소사. 대박, 그게 가능할 거라곤 생각조차 못했는데. 어떻게 한 거야? 너무 맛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이런, 이걸 무슨 일이지? 넌 이제 안 먹겠지? 하지만 우린 포기하지 않지. 너무 맛있다. 빨리 원래대로 돌아가야 돼. 휴, 내 피자는 어디 갔지? 누가 훔쳤어. 그래, 누가 감히 그랬을까? 이런 도둑들, 부끄럽지도 않니? 난 부끄럽지 않아. 지금 많이 먹기 위한 방법만 생각 중이거든. 이제 내 맛있는 피자를 먹을 차례야. 밑에서부터 먹으면 안 될까? 그래, 좋아. 어떻게 될까? 여기 뭐야? 우린 말했어. 하하. 응, 거의 피자 지진이야. 왜 우린 벌 받는 거야? 난 마늘 싫단 말이야. 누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 넌 운이 없구나. 난 하나뿐인데.
Okay.
너 뭘 웃는 거야? 너가 첫 번째 차례야. 뭐 쉽네. 난 겁쟁이가 아니니까. 빨리 해치울 거야. 중요한 건 토를 안 했다는 거야. 어, 안 돼. 날 과대평가했나 봐. 이건 너무 비현실적이야. 충분해. 또 뭐야? 끝까지 다 먹어야지. 난 심지어 너를 위해 특별 선물을 준비했단 말이야. 바로 마늘 포크지. 마늘을 넣고 입에 짜줄게. 아, 싫어. 묻는 게 아니야. 그냥 입을 열어. 아, 너무 역겨워. 내 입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 넌 이해할 거야. 어이, 나에게도 나고 있어. 어우, 냄새야. 제발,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난 항상 껌을 들고 다니지. 와, 고마워. 이제 이 고통스러운 냄새 걱정은 없을 거야. 알렉스, 이제 너 차례야. 왜 내가 이걸 먹어야지? 와, 이건 멋진 목걸이 같지 않니? 속일 생각 그만하고 어쨌든 넌 그걸 먹어야 해. 좋아. 일단 불필요한 껍질을 까야 해. 나에겐 유용한 꽃병이 있지. 흔들어보자.
자, 이제 알맹이만 남았으니까 먹을 거야. 세상에, 살면서 이렇게 불쾌한 적은 없었어. 내 입에서 끔찍한 냄새가 나. 어떤 냄새로부터도 항상 빨래핀을 보호할 수 있어. 하지만 안 되면 넌 공기청정제를 사용해야 해. 공기청정제가 소용이 없어. 악취의 근원을 중화시켜야 해. 됐다. 하지만 집에서 절대 따라하지 마. 왜냐하면 이건 매우 위험한 행동이거든. 일단 입냄새는 멈췄어. 좋아. 줄리, 뭘 기다리고 있어? 이제 너 차례야. 어렸을 때부터 난 참을 수 없었어. 내 얼굴이 만약 초록색이 되면 도와줘, 부탁이야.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서두르니? 조심해. 너 왜 이렇게 서두르는 거야? 그럴 필요 없어. 그래도 난 빨리 먹어치우고 싶단 말이야. 맙소사, 이렇게 웃길 수가. 엄청 빨라. 줄리, 너 되게 멋지다. 아직 조금 남았어. 우와, 너 멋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끝. 이제 다 먹었어. 오, 이 냄새는 나조차 못 맡겠어. 줄리, 미안하지만 넌 고립돼야겠어. 우리 모두가 고통받을 거야. 어째서. 해냈다. 결국 냄새를 모두 없앴어. 그래, 기분이 훨씬 좋아졌어. 만세! 이런, 난 또 운이 없군. 난 행운아야. 난 꽉 차 있다고. 우와, 봐봐. 누가 진짜 행운아인지. 대박, 이렇게 많은 껌을 가지게 될 줄이야. 밀라, 넌 제일 적게 가지고 있으니까 먼저 시작하자. 아마 이건 간에 기별도 안 갈 것 같아. 맛있다. 근데 너무 적어. 알렉스, 너 차례야. 드디어 내가 먹어볼게. 무슨 일이야? 왜 아무것도 안 떨어지지? 알렉스 사탕이 안 나오나 봐. 오, 됐다. 이런, 탁자에 다 떨어졌네. 빨대를 사용하면 빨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됐다. 줄리, 너만 남았어. 난 한 통만 가진 게 아니라 전체 박스를 가지고 있지롱. 그래, 여기 모두 충분해. 와, 여기 전부 내 거야. 난 틱탁이 너무 좋아. 그래서 빨리 먹을 거야.
이런, 우리는 나눠주지도 않네. 걱정 마. 나한테 하나를 훔칠 방법이 있어. 짜잔, 껌은 우리 거야. 너네 멈춰. 부끄럽지도 않니? 증거 있어? 증명해봐, 그럼. 내가 한 수 가르쳐주지. 내 복수는 무서울 거야? 손들어. 받아라. 어때, 너네? 이제 어떻게 훔쳤는지 기억이 나니? 밀라, 이건 어차피 사탕이야. 얼른 먹어버려. 맞아. 맛있다. 뭐야? 틱탁을 다 써버렸어. 난 모두 잃어버렸잖아.